안녕하세요. 경광등 탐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제 왔더니 경광전기 구형과 신형을 들고 왔는데요. 네. 그 경광전기 신형과 구형의 차이점을 말해드리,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. 첫 번째로 커버 문양이 다릅니다. 문양이 다르고요. 커버 문양이 다르고요. 밑부분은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커버 윗부분이 구형이어서 그런지 이게 좀 신형하고 다릅니다. 커버 윗부분이. 얘는 배송 올 때부터 깨져서 와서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는데 다른 분들은 신형 경광등 커버는 이렇게 윗부분이 이렇게 안 생겼더라고요. 네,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점. 이게 구형은 어, 이거 반사경이 신형보다 좀 작, 작아요. 네, 커버 높이는 똑같은데 커버와 커버 높이 닿는 게 다르죠. 네, 커버와 반사경의 높이가 좀 다릅니다. 이게 좀 더 작아요, 구형이. 그리고 구형은 속도 조절계가 있지만 신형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구형의 속도 조절계가 있는 게 구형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. 가장 잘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고요. 네. 그리고 그 외에는 뭐 별로 다른 게 없습니다. 네, 별로 다른 게 없고요. 네. 내부 공개, 신형 내부 공개입니다. 이상입니다.